안녕하세요. 브레이킹 이스라엘 뉴스에 나온 기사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저명한 랍비가 침묵을 깨고 다가오는 나팔절에 그들의 메시아가 등장할 것이라고 예언을 했다고 합니다. 유대인들은 이전부터 그들의 메시아를 찾고 있었는데요. 그들이 받아들이는 메시아는 적그리스도가 될 것입니다. 공교롭게도 현재 이스라엘 정치 상황이 매우 안 좋습니다. 이스라엘 연합정부가 출범했지만 삐걱거리는 상황이고 네타냐후 총리는 비리 혐의로 국민들의 신뢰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국민들은 새로운 리더를 찾고자 하는 바람이 있을 것입니다. 그들을 이끌어줄 메시아가 등장한다면 이스라엘 국민들이 받아들일 상황인 것이죠. 이번 9월에 이스라엘에 어떤 일이 있어서 그들의 메시아 적그리스도가 등장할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적그리스도가 등장한다는 것은 마지막 7년이 가깝다는 이야기입니다. 적그리스도와 이스라엘이 7년 평화조약을 맺고 마지막 7년이 스타트가 될 것입니다. 그날과 그 시는 아무도 모르지만 9월 나팔절에 휴거가 있어서 적그리스도 따위는 보지 않고 하늘로 올라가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곧 오십니다. 마라나타.